좌골신경통, 추간판 탈출증, 척추관 협착증, 등 뒤 허리에서 침치료혈을 잡는 요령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통 좌골신경통은 등 뒤 허리에 침을 하는 것이 효과가 아주 좋은데요. 그 처방혈들 중에 요양관, 요추협척, 차료, 질변, 장강 등 혈자리를 잡는 요령을 보시겠습니다. 등 뒤와 허리, 둔부에 있는 뼈의 모습들인데요. 동맥과 방광경이 이 등 뒤를 흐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척추를 중심으로 침을 하게 되는데요. 이 척추는 등 뒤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이것은 척추를 옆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이게 앞쪽 복부 쪽이고 이쪽이 뒤쪽 등 쪽입니다. 이 중에서도 이 요추 부분을 확대해서 보시면요, 이러한 모습입니다. 12번 흉추, 1번 요추, 2번 요추, 3번 요추, 4번 요추, 5번 요추인데요. 이 등 뒤쪽으로 극돌기가 나와 있는데 이 돌기와 돌기 사이에 현추, 명문, 요양관 등 경혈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만 가지고 보면은 혈자리가 있는 돌기와 돌기 사이를 확실하게 볼 수 있지만은 사실은 등 뒤로 이렇게 피부가 덮여 있기 때문에 손으로 촉진을 해서는 이 극돌기와 극돌기 사이를 잡는 것이 쉽지를 않습니다.
다음에는 팔료혈을 잡는 요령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등 허리에 뼈들이 환히 보인다 하면은 혈자리를 잡아서 침을 놓는 게 쉽겠지만은 실제로는 이와 같이 피부로 덮여 있기 때문에 혈자리를 손으로 만져서 찾아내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충분한 경험을 쌓아서 숙달되면은 손으로 등 허리를 만져서 척추의 위치나 모습을 감지해 가지고 혈자리를 잡는 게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겠지만 침을 처음 할 때는 좀 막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해부학적으로 어떤 기준점들을 잡아놓고 혈자리들을 찾아가야 하는데 그 요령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추 협척혈을 잡기 위해서는 맨 먼저 장골과 장골, 제일 위에 장골능끼리 연결한 선이 동맥과 만나는 점이 요양관인데, 요양관을 잡아서 기준으로 삼고 거기에서 한마디 밑이 17주하, 한마디 위는 3번 주하, 2번 주하, 1번 주하 이렇게 요추를 촉진해서 요추 극돌기와 극돌기 사이에 직자를 하거나 외측으로 사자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추의 그림이 있는 상태에서 요추 협척혈을 잡는 것을 보셨고요.
이 뼈 그림이 없는 상태에서 실제 피부상에서 혈자리를 잡을 때는 맨 먼저 동맥선을 생각하시고요. 다음에 허리 부분 양쪽 장골에 뼈를 더듬어서 장골 능끼리 연결한 선을 가상을 하시고요. 그 선과 동맥이 만나는 요양관을 잡아서 기준점으로 삼습니다. 다음에 한마디 밑에 17추와 또 4번 요추, 3번 요추를 지나서 2번 요추 밑에 명문, 1번 요추 밑에 현추를 이렇게 혈자리를 잡아놓고 그 요추간의 극돌기 사이에 요추 협척혈을 잡게 됩니다. 양쪽을 다 이렇게 잡으면 이러한 모습으로 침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뼈가 있을 때, 뼈가 없을 때 비교가 되시지요? 다음에는 팔료혈을 잡는 요령을 보시겠습니다. 맨 먼저 요양관을 잡아서 기준을 삼고요. 다음에 요유를 잡는데요. 이 요유혈은 꼬리뼈 끝으로부터 밀고 올라오면 세 치쯤에 좀 반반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게 요유입니다. 동맥의 요양관과 요유를 잡은 다음에 5번 요추 밑에 17추 하를 잡아야 됩니다. 이 17추 하는 흉추 12개와 요추 5개를 합해서 17개 척추인데요. 그거 밑에 있다고 해서 17추 하라고 말하는데 정경에 있는 경혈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17추 하와 요유를 잡은 다음에 이 천추에 있는 8개의 구멍을 잡아야 되는데요. 먼저 할 일은 이 17추 하와 요유 사이를 4등분을 하시면 돼요. 4등분. 중간 잡고 중간 잡고 중간 잡고. 물론 이거는 눈짐작으로 잡아야 됩니다. 다음에 중앙선에서 자료를 잡습니다. 동맥으로부터 한 치경에 있습니다. 방광 일선이 동맥으로부터 1.5치니까 이 팔료혈은 방광 일선의 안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료를 잡고요. 다음에 상료입니다. 그 다음에 중료 잡으시고 끝으로 하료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팔료혈은 상료, 차료, 중료, 하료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실제로 천골의 그림이 없는 상태에서 팔료혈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요양관을 기준점으로 잡는다고 그랬죠. 다음에는 요유를 잡습니다. 요유는 꼬리뼈 끝에서 위로 세 치쯤 올라가면 반반한 함요처가 느껴집니다. 거기가 요유입니다. 그래서 요유를 잡아서 기준점으로 삼고요. 요양관에서 한마디 밑에 17추 하를 잡습니다. 그래서 17추 하와 요유 사이를 4등분을 하는데요. 이렇게 절반 나누고 절반 나누고 절반 나눠서 4등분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료를 잡는데요. 이 자료는 동맥으로부터 한치 안쪽에 가 있습니다. 방광 일선이 동맥으로부터 한치 반이니까 이 방광 일선의 안쪽으로 차료는 잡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절반의 상료를 잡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중간에는 중료를 잡고요. 맨 아래 요유 상평선에서 하료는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팔요혈은 천골의 8개의 공, 구멍, 상료, 차료, 중료, 하료 8개를 잡습니다. 자, 뼈그림이 있을 때 잡았던 거하고 뼈그림이 없는 상태에서 잡은 거 비교가 되시지요?